안녕하세요, 더테크입니다. 오늘은 변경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. 자, 화면에 보이는 선택한 속성 변경이라는 이 창이 어, 사실 많이 사용이 되는데요. 요걸 사용하기 위해서는 하단 어, 밑에 보면 어, 이렇게 아이콘이 하나 있죠. 요 아이콘이 변경이라는 아이콘이에요. 자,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우리가 작업창에서 어, 원하는 속성, 변경하고자 하는 속성을 선택을 하시는 거예요. 어떻게? 선택이라는 걸로 이 모델의 색상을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. 자, 변경을 눌렀습니다. 그러면 이 변경에 대한 색상을 정의를 해서 확인을 누르면 변경이 됩니다. 자, 또한 이 변경을 할 때 이 모델이라는 이름, 이 레이어층, 레이어층에서 없는 속성 이름을 집어넣고요. 확인을 누르게 되면 색상과 도면층이 같이 변경되는 걸 볼 수 있네요. 그죠? 자, 이렇게 사용하게 되는 거고요. 또는 어, 제가 이제 여기에 요 선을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할게요. 얘를 두꺼운 선에 뭐 그 다른 색으로 한번 선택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자, 변경을 눌렀습니다. 선택하고, 자, 그 다음에 어, 도면층에다 제가 넣을 거고요. 색상은 어, 노란색으로, 두께는 좀 두꺼운 걸로 해서 요거 점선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확인을 해볼게요. 그러면 이렇게 바뀌는 걸 볼 수 있죠. 지금 현재 선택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색상이 선택된 걸로 나오지만 선택 모두 취소하시게 되면 두께와 점선의 두꺼운 선으로 바뀐 걸 볼 수 있죠. 또한 도면으로 들어와 있는 것도 볼 수 있고요. 자, 이 노란색이기 때문에 도면 좌측의 레이어층에 노란색으로 표현되어 있는 것도 볼 수 있죠. 이런 식으로 해서 요 변경을 사용하는 거, 변경은 꼭 속성을 선택한 다음에, 그러니까 변경하고자 하는 속성을 선택한 다음에 사용해야 된다는 거, 이렇게 해서 변경에 대해서 배워보았어요. 자, 이것으로 마치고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